광아.
저는 여자 목소리를 낼 수 있어요.
신던 스타킹을 사고 파는 사람들, 과연 무슨 심리일까요?
이렇게 누가 봐도 잘 알아차리지 못하게 감쪽같이 여고생으로 분장해 신던 스타킹을 팔아보겠습니다. 관련 SNS에 판매글을 올려봤어요. 안녕하세요.
네. 아, 나 못 알아봐갖고.
네. 아, 네.
네.
스타킹 사실 거예요?
아니, 꼭 안 사도 되는데. <laughs>
그럼 왜 사신다고 하고 오신 거예요?
아, 그냥 하고 싶어서 왔지.
아, 어디 가는 거예요? 저 상가가 많아요. 근데 저 괜찮아요?
뭐가요?
저 다 싫다고 뚱뚱해서.
귀여운데.
아, 여기 없을 것 같은데, 여기는?
그냥 차 타고 저기 가볼까?
제가 수술비를 모아야 돼가지고.
무슨 수술비?
아, 제가 아직 완전히 여자는 아니라 가지고.
아, 그거구나. 트랜스젠더 그거구나.
네, 괜찮아요?
어, 나한테 얘기 왜 안 했어? 나 몰랐어.
아, 진짜요?
<laughs> 네, 괜찮아. 아, 하긴. 어쩐지. 근데 목소리는 완전 여자다.
감사해요.
저 근데 진짜 괜찮아요?
어? 목소리 되게 좋아하네. 우와, 깜짝.
아, 목 아파가지고 오빠 괜찮아요?
아, 그래, 괜찮아.
되게 편견이 없다.
아니,
응.
나도 경험이 없는 건 아니니까.
아,
네.
너무 멋있어요, 편견 없는 오빠.
그러면은 뭐 어디 나중에 이태원 가서 일하려고?
네, 강남 쪽에도 있고 달리는 토끼라고 있어요. 거기 가가지고 언니들이랑 일하려고. 막내한테 돈을 제일 많이 준대요. 애가 수술비가 있어야 되니까. 저 그냥 가볼게요.
어?
저 가볼게요. 거짓말 친 게 너무 미안해가지고.
괜찮아.
속인 것 같아요.
어, 아니, 속인 건 아니지. 얘기를 안 한 거지. <laughs> 괜찮아. 어, 대신 잘해줘.
어디 가는 거예요?
저기 좀 조용한 데 있거든.
너무 들어간다.
괜찮아. 나 나쁜 사람 아니야.
이 산이에요?
아니, 여기 논밭.
일체 뭐 없네요. 가로등 같은 게. 오, 비닐하우스?
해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안 할래요.
왜?
무서워요, 이런데.
걸어갈게요. 아, 저 안녕하세요.
제가 원래 3일 신은 스타킹 3만 원에 팔거든요. 저 스타킹 좀 제 거 좀 사주시면 안 돼요?
스타킹 <laughs> 제가 그런 취미는 없고요.
네.
그런 쪽 취미가 전혀 없어가지고.
오늘만 50% 할인을 해준다고 해도요.
네, 스타킹은 제가 취미가 없어요.
기왕 이렇게 된 거 스타킹 드릴 테니까 돈가스 사주실래요?
스타킹 필요 없어요. 그냥 밥 사드릴게요.
아, 감사해요.
돈가스 말고 다른 건 없어요?
네. 제가 돈가스 원픽이라 제가 이렇게 스타킹 장사를 하려고 하는데 애들도 다 이렇게 팔거든요. 스타킹 파는 애들이.
스타킹 팔면 나이가 어리잖아요. 되게 스타킹 파는 데는 나이가 되게 어린데.
네. 맞아요.
학생이나 중3?
네, 맞아요.
중3에서 대학생 정도 되면 안 팔지 싶은데 제 기억에. 제가 그 렌챗 이런 데도 좀 오래 있어가지고 흘러간 추세를 알거든요.
어.
네. 그런 애들.
근데 제가 백종원의 골목식당을 봤는데 이게 회전율을 높이면 또 마진이 다르다 그러더라고요.
돈가스가요?
아니요, 스타킹.
그럴걸요. 너무 워낙 취향이 특이해서 스타킹 자체가 파는 사람도 많을 거야 아마.
어,
그에 비해서 찾는 사람이 없잖아요. 너무 구하기 쉽죠, 스타킹 같은 건. 솔직히 깨놓고 말하면.
음,
남자들이 제일 많이 찾는 거 조건 만나면 제일 많이 찾지 뭐 그런 걸 많이 찾지.
음.
돈도 페이도 훨씬 세고 뭐
조건 만남이요?
훨씬 세죠. 스타킹보다 세죠.
근데 왜 조건 만남이에요?
조건을 제시하고 만나니까 조건 만남이라고 하지 않을까요?
그 2AM이랑 관련이 있는 건가?
그건 관련 없을걸요. 그게 잘은 모르.
근데 왜 조건이지?
조건이 조건일 거야 아마. 정확한 말은.
아, 딴 걸로 하지, 그럴 거면. 전 준호가 좋더라고요. 우리 집 그거. 우리 집 직캠이 쩔더라고요. 준호 만남? 이런 걸로 하지.
글을 올린다고 무조건 다 사는 건 아니잖아요.
네. 이게 소구점을 잘 잡아서 마케팅을 해야겠네요. 그래도 계속 리마케팅 하다 보면은 되지 않을까요?
글쎄요.
한 번이라도 관심 가진 사람한테 계속.
그러니까 그게 확률이 되게 낮다는 얘기죠.
음.
그걸 찾는 사람이.
아니면 이미지 배너 같은 걸 만들어 볼까요?
돈이
상세 페이지. 예전에 스타킹 그거 SBS에서 했는데 강호동이 MC.
그런 스타킹이랑 지금 말하는 스타킹이랑은 엄청 다르죠.
음. 결과적으로 스타킹을 파는 건 어린 중고등학생들이 용돈을 벌려고 파는 것이고 수요 대비 공급이 떨어져서 사실상 생각만큼 수익은 거의 없다고 하네요. 게다가 구매를 미끼로 접근하는 남성들도 많았고요. 학생분들이 이런 걸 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쉽게 돈을 버는 것도 좋지만 이런 거에 계속 노출이 되다 보면 말로가 좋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